그리고 지금 일단은 키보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자꾸 죽은 다음에 바로 또 죽으면 돈 다 날리잖아요. 어저께 돈 다 날린 상태로 지금 5원이야. <laughs> 950원 모아야 돼요. 자꾸 저기서 돈 모으다가 저기서 죽어가지고 900원 모아야 돼요. 950원. 아, 어떻게 해야 돈을 모을 수 있을까? 돈 모으러 가자. 돈 모으러 가자. 돈 내놔, 돈 내놔, 돈 내놔. 돈 내놔, 돈 내놔, 돈 내놔. 341원 모았습니다. 노가다 구역이다. 있으면 우물에 있으면 에너지가 차는구나.
파트마스지요.
가자. 좋았어. 여기서 이제 뭐 할 거냐면 검색 할로우 나이트 공략 이렇게 쳐가지고, 왜 이렇게 하냐, 이거 지금 길 찾으면 한도 끝도 없거든요. 공략을 보고 빨리빨리 치고 나가겠다 이런 생각인데, 왕도의 수로 할 차례거든요. 왕도의 수로를 해야 돼. 눈물의 도시 중간으로 와주세요. 가겠습니다. 이제 이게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메트로바니아 게임들 이거 진짜 길 한 번 못 찾으면 답 없거든요. 그래서 공략을 볼 수밖에 없어. 여기다. 이거 하려고 지금 온 거거든요. 왕도의 수로 좋았어. 오, 뭐야 저거. 오! 어씨, 개 무섭네. 아! 아! 저 어떻게 잡아? <laughs> 아이, 쇼하다 죽었네. 아이, 오! 아, 화난다. 안 죽는 것 같죠?
로마스.
아. 뭐야?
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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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마. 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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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마. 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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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마.
아, 자꾸 맞아. 아하! 아, 오늘은 여기까지만 방송할게요. 이제 저도 이제 자야 돼서 광도의 수로를 끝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볼륨이 커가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코 게임의 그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? 장점은 막 이제 내가 막 방송하기 전에 이런 거 저런 거 막 할 수 있거든요. 나같이 이런 하코 스트리머 같은 경우에는 채팅창을 내가 이쪽에 띄웠단 말이야. 네, 채팅창이 <laughs> 너무 하얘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아요? 아예 아무도 안 보니까 이 채팅창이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는 줄 알았단 말이야. 그렇다는 거지.
뭔가 서글프다, 서글퍼. 아무도 이렇게 방송을 안 봐준다는 게, 아무도 안 봐주지만 나 혼자 한다. 아무튼 오늘도 또 할로나이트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check it out. 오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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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좀 어떻게 잡아야 돼? 얘가 지금 호탕해 근데. 아, 어씨. 아이. 아. 아! 아! 아이고, 잘했는데. 깼다. 뭐 phase 2가 있는 게 아니겠지? 아, 보스까지는 아니었구나. 아씨, 어떻게 해야 돼? 또 들어야 돼, 씨. 내가 진짜 제일 괴로운 거는 죽은 상태에서 빨리 가서 그 영혼을 다시 처치를 하면 돈을 다 받아요. 근데 그게 꼭 1,000원 정도 딱 모으잖아? 기가 막히게 죽어. 또 이제 죽을 타이밍이 왔다는 거야. 아, 이게 너무 괴롭다 진짜. 그리고 이게 패드, 아, 이거 패드로 하면은 너무 힘들어 이게. 아까 바닥 못 깨는 거 봤죠? 패드로 하면 바닥이 잘 안 깨져. 그리고 이거 패드로 할 때, 플스 패드로 할 때 최대 단점이 맵을 못 봐. 이 맵이 맵 누르는 버튼이 없어. <laughs> 개 같은 거 진짜.
뭘 눌러도 맵이 안 나와. 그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아, 맵 봐야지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눌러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봐. 이 버튼이 없어. 이게 안 돼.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는 그 비밀길로 가가지고 가면은 바로 나온다고 그랬는데 그 왕은 못 깨고 이상한 기사만 깼잖아. 아씨, 또 저기까지 가야 되는구나. 일단 사슴벌레 정거장 찍고 가겠습니다. 어? 이것도 얍셉이다. 어? <laughs> 어? 아! 내 1,000원. 아이, 개같은 게임 정말. 아이, 나 진짜 개같은 거 정말. 아이, 나. 아. 아이. 어? 야. 덤벼 덤벼 덤벼. 어이씨. 어이씨. 오. 왜 이렇게 어렵냐 얘? 어려운데? 아무튼 오늘은 일단 이제 보스전 전까지 왔고 오늘은 일찍 잘게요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